자, 오늘 꼬드롱님.
네.
아이, 나 복수하려고 쳤어요. 저번에 4점 5사마리 맞아가지고. 나도 그런 거 있답니다.
네.
아, 한 분한테 두 번 연장 지면 안 돼. 시합 때도, 그죠? 선수들 딱 만나도 저번 시합에 졌으니까 이번에 또 지면 안 돼. 그렇지만 저는 이번에 지면 안 돼 생각하고 치지 않았어요. 열심히 쳤어요. 또 오사마리 맞을 수 있다 생각하고 하나하나. 자, 오늘 질문 어떤 것입니까? 당구가 전체적으로 뭐 나빠진 건 없어요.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
근데 연습을 많이 못 해가지고
예, 예.
아까 꼬장이랑 칠 때 한번 그 공이 나오긴 했는데 너무 칠 게 없어가지고 이런 배치였던 것 같은데.
예. 흰 공으로요?
네.
흰 공으로. 아까 이거 빠르게 치셨죠, 이렇게.
그 노란 공으로 백 3단.
그죠? 이거 뒤돌이 있는데 왜 저는 아까 그게 궁금하더라고.
네. 아, 그게
무조건 있었어요, 아까.
이게 키스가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그죠? 키도 어떻게 될지 모르죠.
네.
그러면 이거 간단하게 생각을 해봅시다. 이런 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수구가 가는 방향에 이제 일적구를 안 갖다 놔야 되죠.
네.
그죠?
네.
그리고 일적구가 이적구 방향으로 가면 안 되죠.
네.
그런 게 키스의 기본이잖아요.
네.
그죠? 근데 만약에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서 빨간 공을 오른쪽으로 친다 그러면 빨간 공이 어디로 갈 것 같으세요? 왼쪽이죠?
네, 왼쪽으로.
그러면 이 빨간 공을 얇게 친다 그러면 어디로 갈 것 같으세요? 대부분 분들이 뭐냐면 내가 두께를 설정할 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일적구는 쳐다보지도 않아요. 당구 치시면 대부분. 그거를 한 그냥 몇 년 동안 계속 당구를 그렇게 치시는 거야. 응. 그 연습이라는 거는 꼭 필요한 게 뭐냐면 내가 어떠한 공배치에 섰을 때 어떠한 두께를 쳤을 때 일적구는 어디로 갈 것이다. 그죠?
네.
이런 거에 의해서 내가 쳐놓고 나서도 일적구가 어디로 가는지 확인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게임만 무작정 친다고 해서, 왜? 게임만 치시면 수구 가는 것만 쳐다보시거든. 당구 치고 나면. 맞죠? 그죠? 일단 수구가 어디로 가는지부터. 그래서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공 3개가 때로는 필요 없어요. 그래서 때로는 공 2개 갖고 연습을 한답니다. 네, 내가 수구를 어떻게 보내고 일적구는 이 두께로 쳤을 때 어디로 가고. 그럼 이 빨간 공 얇게 쳤을 때 어디로 갈까요?
이쪽.
그럼 제 큐로 할게요. 정말 얇은 두께로 치면 어떻게 돼요? 요 상태에서 2분의 1을 친다 그러면 요렇게 가겠죠.
네.
그럼 이거 위험하죠?
네.
빨리 가서 이렇게 여기서 맞으면 흰 공이 이렇게 돌아 나와야 되니까 위험하죠. 그럼 더 얇으면요? 이렇게 가겠네?
네.
근데 얇은 두께에서 내가 스피드까지 천천히 친다 그러면 빨간 공이 저길 갈 수가 있을까요?
아니요. 한 2.5일 때 돌아서.
그렇죠. 그럼 그런 계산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당구 칠 때는.
근데 아까는
한번 해보세요. 똑같아요. 아까랑 똑같았어요.
오른쪽을 칠 생각을 못 하고, 예, 이쪽을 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때릴 것 같고 아니면 얇게 맞으면 이쪽으로 맞을 것 같아서
아까는이 아니라 제가 눈을 보기에. 아, 그 생각은 못 했겠죠. 초이스를. 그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뭘 때려요, 때리게. 한번 해보세요, <laughs> 이제. 이거 키스가 얇게만 치면요, 어떻게 해서든지 안 납니다. 공이 맞든 안 맞든 떠나서 당점 올려야죠. 왜 내려요, 당점을. 많이 올리세요, 많이. 아주 얇게. 한번 해보세요, 그냥. 맞든 안 맞든. 키스가 전혀 없어요. 어떻게 키스가 나, 이게요.
이쪽 초이스는 전혀 생각을 못 해가지고.
그죠? 전혀 일단은 생각은 못했지만, 이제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네,
<laughs> 예?
네,
그러니까 제가 중점적으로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당구를 칠 때 우리가 그냥 어느 두께에서 공을 이렇게 해서 툭 치잖아요. 치잖아.
네,
그러면 쳐놓으면 제발 게임 치시거나 연습하실 때 내 수구 가는 것만 보지 마시라는 거야. 지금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할 거예요. 많은 질문들이. 두께 어떻게 쳐야 잘 칩니까? 근데 일단은 두께라는 건 나중에는 키스를 빼기 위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네,
물론 공을 맞추기가 궁극적인 목적이에요. 예, 근데 두께를 어떻게 배분해서 치냐, 두께를 얼만큼 치냐, 이거는요, 솔직히 말씀드리지만 제가 8분의 1을 어떻게 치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치면 8분의 1입니다. 어떻게 확인을 시켜드려요? 확인시켜줄 길이 없어요, 저는요. 근데 다만 내가 8분의 1 쳤습니다 할 때 1적구가 어디로 가냐, 엇비슷한 모양은 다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구를 치실 때 항상 1적구 가는 것도 같이 봐야 돼. 그래야 내가 두께를 얼마 쳤는지, 아, 이 정도면 2분의 1. 2분의 1이 1적구가 45도 방향으로 가요.
네,
근데 이제 일자로 있으면 각도가 안 돼. 그냥 두께서부터 얇게 한번 더 쳐보세요. 또 그 두께에 의해서 우리는 얇게 치면 원쿠션은 이 부분을 갈 거 아닙니까?
네,
이런 데서부터 이제 계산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해요? 본인이 치시는 스트로크 큐 스피드에 맞는 이걸 빨리 치겠습니까?
아니요.
그죠?
네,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얇게 치니까 수구가 잘 오죠. 공이 잘 다니겠죠?
네,
그러면 스피드를 빨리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면 결국엔 얇게 쳤을 때 원쿠션 맞는, 자연스럽게 원쿠션 맞는 각에서 우리는 뭘 하면 돼요? 회전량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거를 당점을 내리진 않겠죠.
네, 네,
그죠? 한번 더 쳐보세요. 그리고 부드럽게 천천히 회전. 이건 좀 많이 줘야 돼요. 아까하고는 약간 달라졌어요. 또 각도가.
이거 봐요. 얇게 치면 어떻게 키스가 날 수가 없어, 이게요. 그죠?
네.
근데 이거를 아까 <laughs> 3단을 치시다가 일단 준비가 안 된 공이에요.
네.
제가 보기엔 아까 치셨을 때 방송에서 봤거든요. 제가 해설 다 했으니까. 그냥 이런 공들을 폭넓게 봐야 돼요. 그래서 초이스를 하실 때는 일단은 5가지 초이스를 먼저 항상 이렇게 빨리빨리 캐치가 돼야 돼. 뒤돌려치기, 우라라 그러죠.
네.
앞돌려치기, 오마웃이라 그러죠. 옆돌려치기, 학구라 그러죠. 짱꼴라 뭐 이런 것들을 비껴치기 종류라 그러죠.
네.
그죠? 그 다음에 더블 3단 이런 6가지.
네.
요 기본적인 공에서 때로는 우리가 리버스도 칠 수 있고 뱅크샷도 칠 수 있고, 그죠? 맞죠? 그런 거를 이제 자꾸 세워치기도 칠 수 있고, 어차피 앞돌려치기의 일종이죠, 세워치기도.
네.
그죠? 비껴치기, 세워치기도 마찬가지고 대회전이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대회전이라는 거는 우리가 뒤돌려치기 대회전이냐 <laughs> 옆돌려치기 대회전이냐, 그죠?
네. 네.
다 파생이 되는 거예요, 3쿠션에서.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깊이가 생기면 일적구가 어디로까지 가냐 해갖고 내 두께를 이렇게 쳐야만 편안하다 했을 때 5쿠션으로도 칠 수 있는 거고 4쿠션으로도 칠 수 있는 공들이 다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초이스를 그 기본적인 거 안에서 일단 시작을 하는 게 좋아요. 뭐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는 공은요, 반대로도 칠 수 있습니다.
뒤돌려, 네.
이렇게도 칠 수 있는 공이죠. 이거 사이로 키스를 빼고 이렇게도 칠 수 있는 공이죠. 방향이. 그죠?
네.
이 양쪽이 다 있는 공을, 아까 어떻게 치셨어요? <laughs> 이거 이렇게 어려운 초이스를, 예? 제가 일명 이런 걸 보고 뭐라 그럽니까? 연예인 당구라 그래요. <laughs> 이런 식이죠, 이런 식.
네.
그죠? 이런 식. 빨간 공만 보이고 요렇게.
네.
그죠? 예? 연예인 당구라 그래요. 연예인 당구. 화려하게 당구 친다, 뭐 한다. 그죠? 기본적인 거 안에서 틀이 있잖아요. 그 안에서 찾아가는 거예요. 이것도 한번 해보세요. 저쪽으로. 이런 거는 시스템 치기도 좋아요. 나중에. 노란 공에서 한 20포인트까지 한번 가보세요. 당점 내리고 스트로크를 밀어주고, 너무 얇게 안 쳐도 돼요. 봐요, 봐요. 잘 가네. 모양이 똑같네요.
아까 이건 빼는 그 방법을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두께를 얼만큼 치면 내가 이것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이거 보세요. 내가 흰 공에서 노란 공을 쳤을 때 얇게 칠 때 이 공이 안 맞잖아요.
예.
여기 맞겠죠?
예. 네.
그럼 이 공을 이 사이로 뺐다가 이렇게 가려고 그러면 여기서 두께를 얼만큼 쳐야 되냐, 이것 때문에 두께 설정이 잘 돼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예.
이렇게 있으면요, 반대로 이쪽으로도 못 치죠.
네. 두껍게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칠까요? 이제는 이게 초이스가 뒤돌이 가장 거니까 이걸 두껍게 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치고, 예.
이렇게. 근데 키스잖아, 이게.
네.
그럼 치다 보면 경험적으로 이게 키스를 뺄 길이 없다, 나중에. 그죠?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죠? 너무 어렵잖아요, 이런 공은. 이게. 그러니까 이제 시도 자체가 이제 달라지는 거예요, 초이스가. 이럴 때.
네.
네? 이럴 때는 키스도 이쪽으로도 안 빠지고 이쪽으로도 걸리고 뭐 참 두껍게 쳐도 키스 날 것 같고, 이럴 때 이제 <laughs> 이럴 때 빨간 공을 초이스를, 네? 역삼단을 해서 이런 식으로 해갖고 역삼단을 쳐야죠. 일단 기본적인 것부터 초이스를 먼저 하는 이런 습관이나 눈에선 시야가 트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초이스를 할 때.
아까 그 배치 딱 섰을 때 아무 생각도 안 들어가지고 제가 예.
예. 그러니까 그죠? 이제 멍해지는 거지. 이거 못 쳐야 돼? <laughs> 이러면서 이제, 아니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는데 자꾸 이런 거를 이제 당구 치시면서, 그래서 당구가 참 여러 가지 말이 많아요. 저 같은 경우는 당구를 마음으로 친다. 왜 그러냐면 그 습관 고치는 거, 그 다음에 뭐 내가 갖고 있는 이런 멘탈적인 거를 여기다가 대입을 하려면 연습할 때는 잘 되는데, 그죠? 실전에 들어가면 잘 안 되죠.
네.
멍해지고 어떤 때는 몸도 말을 안 듣고, 그게 결국에는 마음이 내가 의지가 있어야 된다라는 표현으로, 그래서 마음으로 저는 당구 친다 그러고, 어떤 분들은 뭐 당구는 기억의 스포츠다 이런 얘기도 하시고, 왜 이런 걸 기억해놔야 나중에 초이스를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은 머리 좋아야 당구 잘 친다. 절대 그렇진 않아요. 자꾸 내가 인식을 해가는 거야. 인지를 해가는 거야. 아, 이런 공이 섰을 땐 이런 초이스, 이렇게 이렇게. 그죠? 다양하게 폭넓게 봐야 돼요. 그 대신 숙제 아닌 숙제는 당구를 연습하고 당구 치실 때 일적구 가는 거를 꼭 체크를 하세요.
네.
어차피 수구는 출발했습니다.
네.
그죠? 네. 그런 거를 꼭 연습하실 때 체크하십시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